라하, 안녕하세요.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. 아, 여러분 지금 수확런을 하고 계시는데 그 이제 자나 모드를 오십 번씩 썼는데도 수확을 못 만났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의 세팅이 올바르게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시 자나를 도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, 우리는 자나 모드 빨간색 이 대가를 많이 모으셔야 되는데요. 감시자 돌의 옵션을 이제 자나 일 등급, 자나 나올 확률로 맞춰놓고 자나를 도시죠. 그래서 자나를 많이 모으신 이후에 이제 자나 모드를 꾸준히 넣을 때 있잖아요. 맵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에 보면 이 자나 불이 켜지면 이 자나 옵션을 돈다는 건데, 이걸 도실 때는 또 다르게 세팅을 하셔야 돼요. 지금 그냥 이 상태에서 자나를 도는 거는 의미가 조금 떨어집니다. 별로 의미가 없어요. 그냥 자나 한번 보는 게 다입니다. 하지만 우리들은 이 감시자돌 티타늄 렉스 프록시마, 이제 이 티타늄 돌에서 나오는 옵션 중에 이 내 자나가 임무에 지도 옵션 한 개 추가 등장이 있죠. 그래서 이거를 네 개를 맞추셔서, 그리고 일 등급 같은 경우에는 지도 옵션이 추, 두 개 추가 등장입니다. 그래서 엄청난 그 지도가 나와요. 일반 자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은 지금 아마 자나 수확 런을 하신다고 하시는데 이제 자나 등장할 확률을 껴놓고 이제 자나를 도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하지만 이 지도 옵션 추가 등장이 얼마나 큰 차이를 보이는지 보여드릴게요. 자, 몇 개 나왔죠? 네 개, 여덟 개, 열한 개 나왔죠? 자, 이러면은 수확이 안 나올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도 옵션 추가 등장을 한번 두 개 껴볼게요. 어? 아, 촌락이네요. 죄송합니다. 추가 등장 그러면은 하나만 껴볼게요. 하나만 껴보고 자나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까는 열한 개 나왔죠? 이게 그래서 한 백 개 정도 모은 다음에, 자, 보이세요? 몇 개 나왔나요? 열네 개 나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더 넓어져요. 이, 이, 이게 열여섯 개보다 더 큰 칸으로 나오기도 합니다. 여러 개 넣으면. 그래서 두 개 추가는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개 추가, 한 개 추가를 이용해서 뭐 지금 수확이 나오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확률을 좀 더 높이셔서 하면 이제 그 수확을 볼 확률이 많이 높아집니다. 그래서 선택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나 옵션에서 들어가는 것 같은 경우에 이제 아틀라스 이 어센던시가 적용이 안 된 상태로 들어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질적으로는 조금 떨어지지만 양적으로는 수확을 많이 만나기 때문에 어, 이 지도 옵션 이용해서 도시는 분들이 있고요. 자나 모드를. 그리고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에는 본 맵의 질을 높여서 이 추가 제작을 넣어서 하는 경우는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수확을 많이 안 만더, 안 만나더라도 만났을 때 질적으로 뭐 이제 영향력 재부여 같은 거를 한 번에 세 개씩 먹고 전 그런 적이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추가 제작을 하는 편이지만 이제 수확런, 이제 자나를 이용한 수확런 하시는 분들은 이제 지도 옵션 한 개 추가 등장을 이용해서 도시면 조금 더 확률적으로 높은 그 횟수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제 돌을 두 개 갖고 계신 이후에 이제 본인 입맛에 맞게 자나를 모을 땐 확실히 백 퍼센트를 이용해서 계속 순환해서 자나를 높여주시고 대가를 올린 이후에 이제 소모를 할 때는 이 자나 임무 지도 옵션 한 개 추가 등장 이걸 이용해서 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라바.